예, 저는 경북 울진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박익렬입니다. 아, 저는 뭐 어렸을 때 이제 농사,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가지고 농사와 이제 친숙하고, 그 젊었을 때 농사를 짓다가 직장 생활을 하다가 한 십오 년 정도 전에 귀촌을 해가지고 지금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지금 백 평짜리 두 동인데요. 한 동에서는 지금 그 로컬 푸드에 그 납품하기 위해서 고추, 그 다음에 한 동에서는 수박을 짓고 있습니다. 작물이 그 품질과 맛이 좋아지려면은 건강하게 생육을 해야 됩니다. 작물이. 네, 그러기 위해서는 적당히 물도 주고 적당한 그 시비도 하고 또한 그 토량을 그 양호하게 개량을 해줘야 됩니다. 특히 그 맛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각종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해 줘야 됩니다. 아, 주로 제가 이제 그 사용하는 비료는 남해화학의 슈퍼바이오하고 슈퍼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슈퍼바이오는 미생물 제제로서 배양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그 배양 시에 슈퍼솔을 같이 섞어서 배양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미생물이 증식을 하면서 대사산물을 생성하게 되는데요. 이 대사산물은 식물의 생장을 촉진하고요, 흡수를 잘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그 문제가 되는, 특히 이제 시설 내에서 문제가 되는 염류 집적 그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는 작물에게 굉장히 그 성장에 그 영향을 주게 돼요. 그런데 이제 이러한 문제를 해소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제 그 슈퍼바이오 배양액을 사용하게 되면은 토량을 양호하게 이제 그 개선도 하고요. 토양의 유해균과 밸런스를 맞춰서 토양을 양호하게 그 개선을 함으로써 생육이 좋아지게 합니다. 아, 제가 작년에 그 울진 이제 농업기술센터 녹색농업대학 로컬 푸드반 그 수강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그 슈퍼바이오를 개발하신 전남대 교수 김길용 박사님이 직접 오셔서 그 미생물에 대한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그 슈퍼바이오에 대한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 뒤에 보시는 이 고추밭에 제가 사 년 연작을 했어요.
그런데 작년에 그 연작 피해의 하나인 그 시들음병과 칼라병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교수님의 강의를 듣고 바로 슈퍼바이오를 구매를 해서 이를 배양을 해가지고 제가 그 토양에 살포를 했습니다. 꾸준히 이것을 한 결과 그 순머지 현상이 타파되고 또 칼라병이 진전이 안 되고 그 칼라병에서 걸린 고추가 다시 그 소생을 하는 것을 제가 목격을 했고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만약에 제가 슈퍼바이오를 몰랐으면은 아마 고추 농사는 거의 그 접어야 됐었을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고추에 아무런 증상이 없어요. 그래서 아, 슈퍼바이오가 참 정말 좋은 걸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이 미생물제는 정해진 용량을 갖다가 물에 희석해서 관주하는 형태로 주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 담겨 있는 그 용량만큼의 미생물이 토양에 주입이 되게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토양의 그 수많은 그 미생물을 이겨내질 못하고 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효과는 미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슈퍼바이오는 주어진 팩에 있는 용량을 배양을 하게 되면 그 미생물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토양이 굉장히 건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중에서 사는 미생물제는 그 효과가 미미한 반면 이 슈퍼바이오는 이를 배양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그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글쎄, 뭐 고추도 보면 정상적으로 생장을 잘한 것은 굵지 않고 겉이 매끄럽고 색깔이 선명하면서 깨끗합니다. 그리고 수박도 마찬가지로 모양이 상당히 이제 둥글면서 모양이 예쁜 거죠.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일단 이제 모양이 예쁘고 그 다음에 겉이 뭐 광택이 난, 난다고 하잖아요. 예, 그렇게 보면은 싱싱해 보이고 광택이 나고 모양이 예쁘고 뭐 요런 것들을 고르면 맛있는 그 수박이나 고추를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울진에서 지금 뭐 표방하고 있는 게 이제 친환경 농산물이거든요. 근데 이 친환경 농산물을 하려면 이 슈퍼바이오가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슈퍼바이오를 쓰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고, 우리 울진으로서는 친환경 그 농산물을 생산한다는 그 어떤 이미지를 제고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그 친환경 하시는 분들은 아, 슈퍼, 슈퍼바이오를 사용하시면 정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 특히 이제 그 시설 재배를 하시는 분들은 슈퍼바이오를 사용하시면은 연작 피해에 대한 그 어려움과 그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울진에서는 그 친환경 농산물을 생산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울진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